안녕하세요. 오늘도 핫하고 재미있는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온 컴스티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뽕숭아학당에 출연한 이연복 셰프의 영탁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연복 셰프는 탑식스 멤버 중에서 원픽으로 영탁을 선택하기도 했는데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삼 일 방송된 뽕숭아학당에서는 탑식스 랜선 팬미팅을 향한 열의로 탑식스 트롯맨이 랜선 팬미팅에 앞서 실내 스카이다이빙부터 요리 아카펠라 프로듀싱까지 개별 씨에이 활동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프로듀싱부의 영탁은 연습생 희자매 프로젝트의 팬미팅을 했습니다. 희자매는 김나희와 홍현희로 밝혀졌습니다. 김나희는 미스트롯에서 찬사를 받았던 첫사랑을 열창했고 홍현희는 버스 안에서 노래로 무대를 완성시켰습니다. 영탁은 김나희, 홍현희에게 영상통화를 걸어서 영탁이 직접 제작한 눈치제로라는 노래를 들려주었고 중독성이 강한 노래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눈치제로라는 노래는 계속 듣다 보면 중독성이 생겨나는 느낌이었습니다. 요리부로 뭉친 영탁과 이찬원은 이연복 집을 찾아갔고 영탁이 자신의 집에 찾아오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이연복은 지난번 뽕숭아학당에 출연해 탑식스 멤버 중에서 영탁을 원픽으로 지목했는데요. 지난번 뽕숭아학당에 출연한 이연복은 영탁에 대한 애정을 실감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연복은 최애곡을 묻는 질문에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꼽으며 즉석에서 열창까지 하기도 했습니다. 이연복 셰프는 가사가 너무 재미있어서 좋아한다. 또 가사가 좋은 태클을 걸지마도 정말 좋아하는 곡이라고 속마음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영탁의 막걸리 한 잔을 들어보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 아 하도 불러가지고 뭐 좀 그렇지만 영탁이 막걸리 한 잔 되게 듣고 싶은데.
선생님을 위한 막걸리.
아,
오로지 선생님을 위한 노래.
Thank you.
아, 진짜. 아, 진짜.
방금 전까지 본 영상과 같이 이연복 셰프의 영탁을 바라보는 눈빛은 틀려 보였는데요. 최애곡으로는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선택했고 막걸리 한 잔에 이르기까지 모두 영탁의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요리를 하는 중에도 영탁을 바라보는 눈빛이 사뭇 달리 보이기도 했습니다.
막걸리 한 잔.
이연복은 자신의 집에 노래방이 있다며 영탁과 이찬원과 같이 자신의 집 노래방에 갑니다. 여기서도 이연복의 영탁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바로 영탁의 막걸리 한 잔을 열창하게 됩니다. 뽕숭아 학당의 하이라이트였지 않나 생각도 해봅니다. 영탁의 막걸리 한 잔을 선창하며 이연복 셰프가 영탁의 노래를 이어받아 부르게 됩니다. 노래방에서도 영탁 바로 옆에서 막걸리 한 잔의 노래를 주거니 받거니 부르며 신명나게 자신의 최애 가수이자 최애곡을 열창하게 됩니다. 영탁도 아마 기분이 엄청 좋았을 듯 합니다. 자신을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팬과 함께 자신의 노래를 열창하니 말입니다. 이연복도 너무 기분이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이연복의 영탁의 사랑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영탁이 방송에서 많이 나와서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분량이 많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연복 셰프의 영탁 사랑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몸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